안녕하세요. 다육이랑 흙놀이 시간입니다. 제가 오래간만에 영상을 켰네요. 며칠 열심히 일했습니다. 한 일주일? 일주일 동안 열심히 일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좀 쉬는 날이어가지고 키핑장도 갔다 오고, 키핑장도 다녀오고요. 키핑장 아이들도 살펴보고, 그리고 지금 베란다 와가지고 집에 와서 베란다 아이들, 어제는 이제 그 철분제, 철분제가 아니죠. 칼슘. <laughs> 칼슘제를 듬뿍 애들 다, 베란다 애들 다 쳐주고, 키핑장 애들도 가서 방제하고 칼슘제 쳐주고, 그리고 이제 베란다 와서 이제 아이들도 칼슘제 먹은 아이들 하나하나 살펴보는데, 식재한 아이들 중에 좀 건덜건덜, 건들건들 자리를 못 잡는 아이들이 있어서 이렇게 소환을 해봤답니다. 자리를 워낙 못 잡고 흔들거리길래 쑥 뽑았더니 이렇게 뽑혀버렸어요. 이렇게 뽑히면 안 되잖아요. 건들건들 그래갖고 잡았더니 쑥 뽑혀갖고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이거 안 좋죠. 그래서 얘네들을 좀 소환해가지고 살펴보고 뿌리가 왜 안 잡혔는지, 얘도 지금 너무 언밸런스 하죠? 언밸런스. <laughs> 화분에 비해서 아이들 머리 두수가 너무 커요. 머리가. 아이고야, 카메라를 조금 더 올려볼게요. 화분에 비해서 아이들 머리가 너무 크고, 그래서 요것도 이제 화분을 좀 분갈이를 좀 얘랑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화분에 비해서 너무 작죠? 화분의 크기에 비해서. 그래서 이 아이랑 교체를 좀 할까 생각 중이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요거 보세요. 산딸기. 농장 가서 또 업어왔답니다. 반얀의 다육에서 제가 킵을 하고 있잖아요. 반얀의 다육에 요 꼬물이들이 두 포트에 5,000원 하는 꼬물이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또 얘네들 안 업어올 수가 없잖아요. 이거는 완전히 그냥 깨물면 톡 터져가지고 그냥 새콤달콤할 것 같지 않나요? 너무 예쁘죠? 요놈들 합식하려고 데리고 왔고요. 그러면 첫 번째로 요 온슬로우 금을 한번 살펴볼게요. 온슬로우 금. 이거 세종대요 다육에서 짱이맘 실방할 때 그때 품었던 아이인데, 심었는데 약물 칼슘제 주다 보니까 아이들이 흔들흔들 건들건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리를 못 잡았다는 거죠. 이렇게 심었는데 자리를 못 잡고 이렇게 흔들리잖아요. 이거 흔들리는 거 보이시죠? 흔들흔들. 이렇게 흔들리는 아이들은 자리를 못 잡고 뿌리를 못 내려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복토를 해주든지 아니면 다시 식재를 해주든지 해야 돼요. 그래야지 안착을 하고 자리를 잡아, 이 계절에 자리 잡아서 아이들이 예쁜 색감들을 내줘야 되는데 이렇게 자리를 못 잡고 있는 거예요. 자리를 못 잡고 있는 이유가 있겠죠. 식재를 제대로 충분히 못했거나 아니면은 이제 아이들의 뿌리 반응을 못한다거나, 지금 이렇게 살짝살짝 만져도 뿌리가 끊어지잖아요. 이렇게 뿌리들이 끊어지잖아요. 이런 건 다 죽은 뿌리들이니까 이렇게 훑어서 떨어지는 아이들 다 떨궈 버리고 다시 식재를 해줘야 된답니다. 이런 아이들은 다 떨구고, 자리를 잡았어도 잡았을 텐데 뿌리가 아예 없는 게 아니었는데 자리를 못 잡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갖고 있는 뿌리들이 그닥 썩 좋지 않은 뿌리일 수도 있고, 그래서 뿌리를 이렇게 많이 있다고 해서 다 이 아이들이 제 역할을 다 하지는 않아요. 보세요. 다 떨어지죠? 뿌리가 많다고 해서 다 건강한 건 아니고, 식재를 할 때 잘 살펴서 뿌리를 손으로 훑었을 때 떨어지는 아이들 다 떨구는 게 나아요. 아싸리. 그러니까 어설프게 그냥 뿌리가 많다고 그냥 심었다가 이런 낭패가 납니다. 이런 낭패가 나죠. 뿌리가 커팅을 좀 할게요. 이 아이는 새 뿌리 받는 게 나아요. 뿌리를 과감하게 잘라버리고 새 뿌리를 좀 받아야겠어요. 띄워버리고 잎장도 좀 서너 개 띄워버릴게요. 어차피 하엽으로 갈 아이들이니 약간 말랑말랑 거려서 흔들흔들 하는 아이들은 그냥 저는 띄워버립니다. 어차피 하엽으로 갈 텐데 하엽으로 가기까지 또 이 아이가 이 입장을 살리려고 물 주려고 애쓰다 보면 위에 아이들이 예쁘게 안 되니까 그 아이들은 그냥 과감하게 새끼 자국까지 이렇게 예쁘게 금인데 안착을 해도 벌써 안착을 했어야 되는데 자리를 못 잡고 이렇게 있었네요. 이거는 방제를 그린플라워로 방제를 좀 하고요. 이거는 버리고 <laughs> 아이고야. <laughs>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laughs> 이 흙도 버릴 거예요. 버릴 거고 얘는 잠깐 이렇게 좀 말려둘 거고요. 그리고 이 아이를 소환해 볼게요. 잠시만요.
<laughs> 아, 감기가 오래가네요. 얘는 무지개 여신 금이라는 아이인데 얘도 뿌리가 없어서 뿌리 커팅을 했던 거예요. 10월 11일 날, 8월 21일 날 들여왔던 아이 10월 11일 날 뿌리 커팅을 했는데 뿌리가 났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너무 화분이 안 어울려요. 혹, 푹 나오죠? 화분이 너무 커요. 어울리지 않아요. 원룸에 살아야 되는데 32평짜리에 살고 있어요. <laughs> 분수에 안 맞아요. <laughs> 이러면 이쁘지가 않아요. 뿌리가 났네요. 오, 뿌리 났어요. 지금 하엽도 어느 정도 생겼고요. 이렇게 하엽이 생긴다는 건 물을 찾는다는 거죠. 뿌리가 생겨서. 뿌리 없는 아이들을 이렇게 상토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뿌리가 난 걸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 처음에 이렇게 식재를 할 때 이렇게 하엽 있는 걸 다 띈 상태에서 깨끗한 상태에서 이렇게 올려놓잖아요. 그러면은 얘네가 뿌리가 나게 되면은 하엽이 생겨요. 하엽이 생기는 거는 물을 먹겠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엄마 입장에 있는 이 잎에 물을 끌어가는 거예요. 끌어가니까 얘네들이 하엽이 생기는 거예요. 마르는 거예요, 잎이. 그래서 하엽이 생기는 거거든요. 보이실까요? 하얀 실뿌리들 보이시죠? 얘는 이제 물을 줘도 되는 거예요. 실뿌리가 났어요. 실뿌리가 나서 얘는 많이 건드리지 않고, 건드리다 보면 실뿌리가 다 또 소멸되니까 건드리지 않고, 이 아이도 새끼 자구도 옆에서 실뿌리가 났네요. 나서 하엽을 내고 있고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이 아이도 살겠다고 이거 보세요. 아, 실뿌리를 내고 있죠? 실뿌리 내면서 하엽을 지잖아요. 이 하엽을 먹고 이제 실뿌리가 나면 물이 필요하니까 이 모주에 있는 이 잎을 물을 빨아 먹는 거예요. 물을 달라는 이야기죠. 뿌리가 났다는 거는. 자, 이거는 이 아이한테는 어울리지 않는 집이었어요. 어울리지 않는 집이어서 집을 교체를 해줄 거예요. 이 아이한테 어울리지 않는 집이라 어울리는 집을 찾아줄 거고요. 여기도 한 놈이 더 있었네. 이렇게 하엽을 지고 있죠? 하엽을 지는데 실뿌리가 이렇게 났죠? 실뿌리가 나면 하엽이 생기는 거예요. 같이 우리 초보맘님들 영상 보시면서 같이 키워요. 이렇게 실뿌리가 난 거는 처음에 사가지고 와서 뿌리 커팅을 해, 뿌리 상태가 안 좋은 애들을 잘라내잖아요. 가위든 칼이든 커팅을 해서 상토 위에 이렇게 꽂아놨잖아요. 그때는 이 잎이 마른 잎이 없었잖아요. 마른 잎을 다 떼고 이렇게 올려놨으니까 마른 잎이 없었는데, 여기서 이제 올려놓은 지 한 2주, 3주 지나면 마른 잎이 생겨요. 마른 잎이 생기면 뭐예요? 뿌리가 났다는 증거예요. 뿌리가 이제 물 반응을 한다는 증거. 물 반응을 하기 때문에 이 잎에 있는 물을 빨아먹기 때문에 이 하엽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뿌리가 난 거예요. 그럼 옮겨 심어도 돼요. 그때는 옮겨 심어서 물을 주시면 돼요.
옮겨 심어서 물을 주면 되고요. 자, 어쨌든 이 아이도 뽑았으니까 이렇게 뽑아 놓고 또 하나의 이 아이도 한번 살펴볼게요. 이 아이도 지금 쉐리, 얘도 세종대왕이 아니고 <laughs> 세종대왕은 한글을 만드셨고 세종다육에서 온 아이예요. 얘도 지금 이거 보세요. 건들건들하죠? 흔들흔들흔들 하잖아요. 이러면 자리를 못 잡은 거예요. 뿌리가 나서 자리를 잡은 경우도 있고 뿌리가 났는데도 못 잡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뿌리가 나면서 흙이 위로 솟구치 올라오거든요. 그럼 얘네들이 이렇게 조금 올라와요. 뿌리가 내리면서 얘네들이 위로 조금 올라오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흔들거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복토를 더 해주면 되는데 저는 지금 이 화분하고 집하고 안 어울려요. 얘는 평수 큰 데로 가야 될 아이예요. 얘는 30평대로 가야 되는 아이인데 얘하고 바꿔야 돼요. <laughs> 그래서 얘를 과감하게 뽑아보려고 합니다. 아, 이거 보세요. 그냥 막 그냥 뽑히죠? 집이 작으니까 아주 터져 나오려고 그래요. 그죠? 식재를 잘못한 얘예요. B4F입니다. 이렇게 머리가 큰 아이를 요 조그마한 집에다가 줬으니 박 터지죠? 큰 집에다가 옮겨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 아이도 살펴볼게요. 아, 이 아이도 하엽이 좀 생겼고요. 하엽 좀 띄워주고요. 그 다음에 원래 뿌리가 있는 아이라 얘는 원래 실뿌리가 좀 있어요. 나쁘지 않네요. 후두둑 떨어지진 않네요. 자, 여기도 하엽을 좀 띄워주고, 요것도 띄워주고, 요것도 띄워주고. 얘도 뿌리는 건강해요. 얘는 목대가 있는 아이예요. 목대가 있는 아이를 이 좁은 데다가 심어놨으니 목대 길이 한번 보세요. 이 아이랑. 그죠? 목대 길이가 화분 길이랑 거의 맞먹잖아요. <laughs> 이런 아이들은 목대가 기니까 요런 데다 심어줘도 괜찮겠죠. 이렇게 올라오게. 근데 너무 안 이쁠 것 같아서 하나씩 심어줄까 하다가 목대가 있는 아이라 하나씩 심어줄까 하다가 제가 합식을 한 거예요. 합식을 했는데 건강해요. 잎장도 단단하고 뿌리도 이 목대가 있어서 이 목대 뿌리가 역할을 하니까, 자기 역할을 하니까 얘네는 뭐 뿌리 내리는 건 금방일 것 같고요. 좀 버리고요. 세리라는 아이를 여기에다가 합식을 해주는 게 예쁠 것 같아요. 그쵸? 얘가 좀 낫겠죠? 목대가 조금 올라오게. 아, 근데 얘도 그닥 예쁘지는 않아요, 모양이. 세리를 여기에다 합식을 해도 딱히 이쁜 것 같진 않아요. 롱분에다가 딱 심어주면 좋겠는데, 지금 빈 화분도 없고 마땅한 롱분이 없어요. 롱분이 없어서 그냥 여기에다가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여기에다 심어주고요. 그 다음에 무지개 여신부터 한번 심어볼게요. 얘 난이도가 높아서 심는 동안에 좀 머릿속으로 생각을 좀 해보고, 요 무지개 여신을 여기에다 심어주는 게 딱 맞겠죠? 여기에다가 깔망은 깔려 있으니까 배수층, 물 빠짐이 좋은 배수층 흙을 좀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배합토, 제가 비벼놓은 배합토로 자, 배합토를 요 정도 채워줄게요. 뿌리가 많지 않은 아이라 요 정도 채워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요렇게 하는 게 이쁠까요? 여기 아니죠? 여기 놨죠? 요렇게 심어줄게요. 무지개 여신. 얘도 오래된 아이예요. 지금 목대가 있는, 보시면은 목대가 굉장히 굵죠? 이거 보세요. 목대가 튼실하게 굵어요. 얘도 좀 묵은 아이예요. 묵은 아이고 적심도 아니고 한몸 군생인데, 자리 잡는 게 되게 오래 걸려요. 이제 8월 달에 데려온 아이인데 8월 달부터 지금까지 얘랑 실험을 해요. 뽑았다가 심었다가를 되게 많이 여러 번 반복했어요. 이 아이는. 이 아이가 근데 이제서야 뿌리가 좀 났어요. 지금에서야. 자리 잡기가 되게 힘든 아이였는데 지금 뿌리가 나서 이제 이렇게 식재를 한 다음에 얘는 물을 바로 줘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그 흙을 살살 다듬어 준다는 느낌으로 너무 꾹꾹 누르지 말고요. 살짝 다듬어 준다는 느낌으로 한 번씩 이렇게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톡톡톡 로제트를 살짝 잡고 이렇게 톡톡톡 두들겨 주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복토를 바꾸었어요. 복토를 제가 가벼운 경석으로도 써보고 소림 마사라도 써보고 하는데요. 경석이 복토로 쓰기에는 좀 <clears throat> 안 좋아요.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저면 관수를 하잖아요. 물을 받아놓고 얘네들을 푹 담갔다가 꺼내거든요. 그게 저면 관수잖아요. 저면 관수를 하는데 이 경석이 둥둥 떠요, 물 위에. 왜냐하면 가볍기 때문에. 가볍기 때문에 물을 머금었을 때는 어느 정도 그냥 무게감이 생기니까 안 뜨는데, 물을 먹기 전에는 물속에 들어가면 얘가 붕 떠버려요. 위로, 물 위로. 너무 지저분한 거예요. 그래서 복토를 소림마사로, 이게 소림마사잖아요. 얘는 경석은 기공이 있는 돌이라 굉장히 가벼워요. 여기 하나 이 돌이 다 기공이 있어요. 숨 쉬는 구멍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얘는 가벼운데 얘는 돌가루예요. 말 그대로 돌가루. 돌가루라서 기공은 없어요. 대신에 뿌리 내릴 때 얘네들을 좀 잡아주는 역할은 해요. 무게가 있으니까, 돌이니까, 돌가루이니까 얘네가 경석으로 이렇게 해놓으면 뿌리가 나면서 얘네들가 좀 올라오면서 들려요. 흔들흔들. 아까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흔들흔들. 그런데 이 소림마사는 약간 눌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좀 그런 게 덜하더라고요. 써보니까. 그래서 경석은 마감토보다는 배수층으로 다육이 심기 전에 화분에 깔아주는 물 배수층으로 쓰는 게 낫겠다. 가볍게. 그렇게 결론을 내렸답니다. 너무 가벼워도 그러니까 상면에서 이렇게 샤워기로 이렇게 분무하듯 샤워기로 이렇게 뿌려주는 거는 괜찮은데, 물을 담아놓고 저면관수 이렇게 풍덩 담그는 거는 붕붕 떠다니더라고요. 떠다니다 <laughs> 걔가 떠다니니까 이게 얘네들도 같이 뽑혀갖고 떠다녀요. <laughs> 그러니까 너무 가벼우니까 눌러주는 힘이 없다 보니까, 눌러주는 힘이 없으니까 다육이도 같이 둥둥 뜨는 거예요. <laughs> 화분에 뽑혀갖고 그런 경험을 여러 번 했어요. 그래서 아니다 싶어서 저면관수 안 하시는 분들은 괜찮아요. 근데 저처럼 저면관수를 하게 되면 그런 단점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복토를 소림마사로 바꿨답니다. 소림마사가 복토에는 딱 좋아요. 그리고 모양도 나쁘지 않고 얘네들을 이제 잡아주는 역할도 하고요. 그리고 요 꼬물이들은 핀셋으로 꽂아줄게요. 꼬물이들은 핀셋으로 옆에다가 이렇게 들어가거라 이렇게 꽂아주고 다독여주고요. 그 다음에 요 놈도 너는 어디다, 아, 여기 공간이 있네요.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 심어주고요. 뿌리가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물을 줘도 돼요. 아까 실뿌리가 나왔잖아요. 요 조그마한 아이도 실뿌리가 나왔어요. 요거는 어디다가 심어줘야 잘 심었다고 소문이 날까요? 요 앞쪽에다가 하나 꽂아줄게요. 이렇게 꽂아주고요. 자, 이 아이는 이제 식재를 마쳤고요. 먼지 좀 털어주고요. 무지개 여신이죠? 어머나. 무지개 여신. 이제 이 아이는 이따가 물을 주도록 할게요. 물을 주고요. 그 다음에 난이도가 높은 아이. 난이도가 높은, 아이고야, 이 아이를 쉐리를 쉐리 복토를 이제 경석으로, 가벼운 경석으로, 화분이 무겁지 않게 경석으로 복토를 하고요. 그 다음에 자, 흙을 좀 채우고요. 얘는 꽂아 심게 해도 될 것 같아요. 목대가 있어서, 목대가 튼실하기 때문에 이렇게 꽂아 놓고, 얘도 이렇게 꽂아 놓고, 얘도 이렇게 꽂아 놓고, 이렇게 모아서 식재를 한번 해볼게요. 어디 보자. 수영이 네가 여기로 오고 네가 이쪽으로 가거라. 요렇게 해서 심어 보도록 할게요. 화분이 좀 더 넓고 커야 될 것 같은데 마땅한 게 없어서 이 아이로 어쩔 수 없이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아까 평수 작은 데에 있는 것보다 낫죠? <laughs> 응? 큰 아이 머리 세 개를 그 박터지게 평수 좁은 데다가 넣어놨으니 얘네들이, 응? 자기들끼리 박 터져가지고 그냥, 응? 얼마나 그냥 나를 원망했을 거예요. 엄마는 좀 넓은 데다가 우리를 좀 케어를 해주시지. 좁은 데다가 넣어놔가지고 아우 비좁아가지고 죽는 줄 알았네. 응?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죠? <laughs> 자, 이렇게 복토를 복토란다. 비빔밥을 조금 더 채워주고요. 여기도 조금 더 채워주고요. 그 다음에 조금 다덕여 주고요.
약간 이렇게 눌러주면 흙이 조금 더 들어가요. 조금 더 흙이 들어가고요. 수형도 잡아가면서 이렇게 잡고, 너무 세게 잡으면 부러지니까 손에 힘을 적당히 주고 잡고. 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이리 보자. 저리 보자. 디테일을 보자. 어디 보자. 조금 더 다져주고요. 자, 복토를 하겠습니다. 흔들리지 않죠? 복토를 소림마사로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밀어 넣어주는 느낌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서 안쪽으로 살짝 밀면서 자, 그리고 조금 더 다독여 줄게요. 예전에는 다 손으로 이렇게 눌렀어요. 손으로 누르니까 손톱 이런 데만 흙대가 껴갖고 너무 지저분해요. 될 수 있으면 도구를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 도구를 이용해서 하시는 게 손톱에 때가 안 껴요. 근데 저는 <laughs> 하다 보면 도구로 하는 게 아니라 거의 손으로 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자, 이렇게 쉐리도 큰 집으로 이사를 시켜주었습니다. 큰 집에서 잘 자라줬으면 좋겠고요. 세리, 세리. 자, 큰 집에 줬고요. 이제 온슬로우를 심어줘야 돼요. 온슬로우를 심어줘야 되는데 얘가 걱정이에요. 얘가 온슬로우 금이고 예민한 아이인데, 얘가 죽지 않고 잘 살아주길 바라는데 왠지 얘가 오래 못 버틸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오네요. 금다육이들이 안녕을 잘해요. 무지개 다리를 잘 건너가거든요. 금다육이 아이들이. 그래서 이 아이도 기존에 있던 흙을 버리지 않고요. 균이 있거나 그래서 그런 게 아니니까 요렇게 해서 이 아이는 요렇게 심어주도록 해볼게요. 얘도 꽂아 심어야 될 것 같아요. 뿌리가 없어서. 뿌리가 없어서.
흙을 채우고 새 흙을 좀 올려주고요. 심는 방법은 여러 다육이 형태에 따라서 뿌리가 있는 거는 꽂아 심기도 하고, 아니면 앞뒤로 흙을 채워주는 방법도 이렇게 고봉밥으로 위에 이렇게 볼록하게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이렇게 위가 산처럼 이렇게 볼록하게 올라오게 한 다음에, 여기 뿌리가 별로 없잖아요. 약하고. 그래서 요거를 꽂아 심을 거예요. 이렇게 눌러서 눌러서 이렇게 꽂아 심을 거예요. 이렇게 꽂아 심고 복토를 할게요. 뿌리가 없어서 앞뒤로 넣는 거는 무의미하고요. 훌러덩 빠져버리니까 산처럼 위쪽, 중앙에 위쪽으로 흙이 좀 많이 산처럼 세모 모양으로 산처럼 이렇게 소복히 쌓은 다음에 그 위에 꽂아주면 좋아요. 지금 거실의 생장등이 자동으로 지금 하나하나 다 꺼지고 있는 <laughs> 상황이네요. 네, 알아서 자동으로 불이 꺼지고 있습니다. 조명이 좀 어둡더라도 이해해 주세요. 지금 불이 하나하나 꺼졌어요. 다 이렇게 얘도 원래 기본 뿌리가 좀 있기는 한데 새 뿌리를 받아야 돼요. 새 뿌리 나올 때까지 얘는 물 주지 말고요. 물을 주면 안 돼요. 물 주지 말고 새 뿌리를 받아야 되는 아이들은, 무지개 여신 같은 경우에는 온슬로우 금, 얘는 뿌리가 없어요. 뿌리를 뽑았고요. 얘는 뿌리가 있어요. 얘는 뿌리가 있는데 그 대신에 아직까지 물고파하지 않아요. 돌덩이처럼 쉐리 같은 경우에 이렇게 만지면 아직까지 돌덩이처럼 땅땅해요. 이렇게 만지면 땅땅하기 때문에 얘는 아직 물을 안 줄 거고요. 얘는 한 열흘 정도 물을 굶길 거고요. 이 아이도 물을 안 줄 거예요. 이 아이는 왜냐하면 뿌리가 없잖아요. 뿌리가 없는 상태에 물을 주면 썩어버려요. 그래서 이 아이는 요대로 또 열흘 동안 뿌리가 없기 때문에 마른 잎이 나고 뿌리가 나면 그때 물 줄 거고요. 온슬로우 금. 그리고 무지개 여신 같은 경우에는 실뿌리가 났잖아요. 얘는 물을 줘도 돼요. 이제 얘는 저면관수, 요런 통에 저면관수 자작하게 해갖고 한 10분 정도 담갔다가 꺼낼 거예요. 얘는 저면관수 해줄 거고요. 오늘은 이렇게 베란다에서 뿌리가 있든 없든 식재를 했는데 건들건들, 그리고 집이 자기랑 어울리지 않은, 요거 보세요. 요렇게 큰 아이를 요 작은 집에다가 이 작은 집에다가 해줬으니 이 세 개를 <laughs> 비교해보세요. 이렇게 큰 아이를 요 작은 집에 있었으니 얘네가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그래서 집을 두 개 다 교체를 했고요. 얘는 뿌리가 있어서 식재를 했는데 자리를 못 잡고 뿌리도 못 내려서 다시 심었어요. 뿌리 정리를 다시 하고 다시 새 뿌리를 받을 거고요. 온슬로우 금, 그 다음에 세리, 무지개 여신. 오늘 베란다에서 이렇게 새로 분갈이 하는 영상 찍어봤습니다. 오늘 저녁도 행복한 저녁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